안녕하세요. 술수리입니다. 술수리 오늘 호프집에 왔습니다. 동네 호프집답게 멸치를 주시네요. 와, 진짜 오랜만에 먹어요. 원래는 버섯 만두 전골 이런 거 먹으려고 했는데 왠지 더울 것 같은 거예요. 그래가지고 낙지볶음을 시켰습니다.
낙지볶음 몇 개 할까요?
네. <laughs> 생맥주 나왔습니다, 여러분. 까르르. 짠. 아, 시원해. 아, 바깥은 지금 27도거든요. 근데 엄청 습해가지고 지금 이 쫀득쫀득해요. 와, 짠. 아휴. 소주 타서 마셔야지. 우와, 넘치지 않겠지? 이렇게 거품이 많을 땐 과자를 넣어줍니다. 그럼 과자 거품을 흡수해요. 전 거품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. 그렇다고 또 너무 오래 두면 기름이 또 둥둥 뜬단 말이에요. 그러니까 적당히. 소맥. 짠.
이게 멸치가 짜가지고 계속 땡기네, 술이. 여러분은 휴대폰 게임 하는 거 있으세요? 저는 포켓몬고 해요. 아직도. <laughs> 제가 원래 게임 한 번 시작하면 좀 오래 하는 편이거든요. 그래서 컴퓨터 지금은 고장났지만 고장나기 전까지는 크레이지 아케이드랑 스타크래프트 아직도 하고 있었어요. <laughs> 그래서 웬만하면 뭘 시작을 잘 안 해요. 제가 담배를 안 태우는데 안 태우는 이유도 한 번 피우면 끊지를 못할 것 같아가지고 제가 진짜 오래 하거든요, 한 번 하면. 그래가지고 저는 담배를 태우지 않습니다. <laughs> 이 포켓몬고가 언제 나왔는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굉장히 오래 하고 있어요. 그래서 주변 사람들이 아직도 하나 막 이카는데, 네, 저는 아직도 합니다. 지금 냄새, 낙지볶음 시켰잖아요. 매콤한 냄새가 아주 코를 찌릅니다. 오늘 코 풀면서 먹어야겠네. <laughs> 짠! 안주 나오지도 않았는데 벌써 다 먹었어요. 이럴 수가. 왕. 500 하나만 더 주세요.
예, 예. 다른 거.
네. 나왔어요. 감사합니다.
맛있게 드세요.
네. 오. 냄새가 너무 맛있게 느껴지는 거예요. 고문이었습니다. 고문. <laughs> 양파 익기에 적당함. 오, 쫄깃쫄깃한 낙지.
멸치 절로 가시고. <laughs> 그래서 또 소면을 섞어야겠죠? 이요. 시원한 맥주랑 한 잔. 짠! 역시 밀가루. 밀가루는 못 참지. 아이고. 당근 낙지 해가지고 소면. 아, 소주 타야지. 중요한 걸 잊을 뻔했네요. 짠. 아. 낙지 전문점처럼 낙지가 큰 건 아니에요. 근데 양념이 맛있어요. <clears throat> 냄새가 맵더니 맛도 맵네요. 아이고.
짠. 짠. 땀나요. 짠. 짠 해볼까요? 짠. 짠. 짠.
주말에 일하고 나서 혓바늘 났어요. 두 개. 약간 왼쪽 앞이랑 오른쪽 살짝 뒤에. 그래서 혓바닥을 딱 움직이면 물줄기가 양쪽으로 빡 터져요. 이게 매우니까 조그만 혓바닥을 움직였는데도 더 물 쏘네요. 짠. 소주가 좀 식었습니다. 짠. 거의 다 마셔갑니다. 오늘 누가 뺏어 먹은 게 아니고 제가 마신 게 확실해요. 취기가 오르거든요. <laughs> 짠. 아우. 막잔. 짠. 아이고 미지근해. 남은 면이랑.
원래 평소 같으면 포장해 가는데 오늘은 국수를 너무 휘적휘적 거려가지고 포장해 가지 않겠습니다. 대신에 매콤하게 너무 잘 먹었고요. 배가 진짜 든든합니다. 오늘도 잘 먹었습니다. 안녕. 봐주셔서 감사해요. 안녕.